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자, 여러분, 회화의 탄탄한 기초가 되는 단어 잡기. 자, 외워질 수밖에 없는 영단어 오늘은 백칠십삼 일째입니다. 자, 오늘은요, 오알케이로 끝나는 단어 여덟 단어 준비했고요. 이알케이로 끝나는 단어 두 단어 준비했습니다. 앞에 한 단어씩만 바꿔도 되는 단어도 많기 때문에 잘 외워주실 거예요. 자, 물론 빈도 구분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회화에 연결도 해드리니까 자, 가벼운 마음으로 다 잡아가겠다는 생각을 버리세요. 그러면 즐거워집니다. 제가 구분해 드리잖아요. 준비되셨으면 출발할게요. Here we go. Number one. 자, 완전 그 초보 단어예요. 생초보는 아니고 그거보다 살짝 위지만, 예, 뭐 I, you 이런 것들이 생초보 단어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work가 초보 단어입니다. 반드시 알아둬야 되는 단어죠. 발음 하나만 주의하세요. 절대로 work라고 얘를 발음하면 걷다라고 알아듣기 때문에 절대로 얘를 그렇게 발음하시면 안 돼요. 보세요. Work. work. 보세요. 오알이니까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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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k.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입술 동그랗게 모으고 work. 그래서 R 발음은 살짝 혀가 떠 있는데 work, work 하고 붙이지는 않고 아시겠죠? 그래서 해보세요. Work. 입술을 내밀면 이 발음이 돼요. 근데 입술을 안 내미시면 자꾸만 work, work 하게 되잖아요. 보세요. 이렇게 내미시면 돼요. Work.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일하다는 뜻이 있잖아요. 그 뜻으로는 어, 초보고요. 이게 명사로 직장이란 뜻이 있어요. 그 뜻으로는 중급이에요. 친절하게 다 가르쳐 드리죠. 자, 그래서 일하다, 일. 됐죠? 여러분, 일하다의 뜻으로 초보, 초급이고요. 그 다음에 중급의 뜻으로는 일과 직장이 있습니다. 자, 그걸로 한번 예문 만들어 드릴게요. 예를 들면 그는 지금 출근해서 일하고 있어요. 그게 되게 어렵고 he's working right now 해도 되지만 굉장히 빈도 높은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직장에 있다. 예를 들면 예, 위치를 정확하게 밝혀주고 싶을 때는 he is, 줄여서 he's라고 하죠. He is, 그는 어디 어디에 있다. Is니까 at work. 그래서 직장에 있다. 그 앞에 work 앞에 the나 a 이런 거 쓰지 않습니다. 그럴 때 직장이란 뜻이에요. He's at work. 그는 직장에, 에가 at이고요. 있다가 is예요. He's at work. He's at work. 언제요? Right now. Right은 곧바로란 뜻도 되지만 now랑 붙었으면 당장이란 뜻이에요. 해보세요. He's at work right now.
자, 이거는 부담되시면 나중에 하셔도 되고요. 해보세요. 일하다 work, work. 아시겠죠? 휴, 됐습니다. 자, number two. 똑같은 발음인데 이제는 F 발음으로 살려보세요. 해보세요. Fork. 다 입술이 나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work 때문에 그런 거죠. 해보세요. Fork. 여기서 f 한 다음에 ork 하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내밀고 F 발음을 하세요. 위치 아랫입술. Fork. 자, 얘는 중급 단어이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렇게 갈라져 있는 뭐 찍어 먹는 요리 도구. 자, 그래서 식사 도구. 자, 그래서 바로 fork죠. 얘 포크 아니에요. 해보세요. Fork. Fork. 이 뜻으로 중급이고요. 중상급의 뜻으로 무슨 뜻이 있냐면 여러분, 근데 이거 외국에서 여러분 지도 쓰실 때 구글 지도나 이런 거 쓰실 때 보면 분명히 영어로 이렇게 나와요. 갈림길이 나오면 우회전하세요. 갈림길에서 좌회전하세요. 예, 갈림길이 영어로 뭐지? 되게 어렵잖아요. 아니면 외국 사람한테 갈림길이라고 알려줘야 돼요. 가다 보면 갈림길이 나오는데 우회전을 하세요? 오른쪽을 타세요? 이럴 때 되게 좀 어려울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포크가, fork가 갈라져 있는 모양이다 해서 갈림길 영어로 그냥 the fork예요. The fork. 아시겠죠? 그래서 우회전하세요. Turn right, turn right. 어디에서요? At the fork. 제가 right로 해드렸죠. Turn right at the fork. 그러면은 자, 갈림길에서가 at이에요. At the fork. 거기서 우회전하세요. Turn right at the fork. 좌회전하세요. Turn left at the fork. 이 표현 상당히 많이 들으실 수 있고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 굉장히 세련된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정도는 중상급의 뜻이더라. Work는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따라해 보세요. Fork. 그 앞에 work. 그러면 삼 번도 무슨 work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pork. 보세요. 발음 똑같잖아요. 따라해 보세요. Pork. 이거는 우리가 흔히 그 뭐야 광고 같은 데 보면은 최고급 뭐 포크 포크 나오는데 포크가 뭐, pork예요. 돼지를 pigs라고 하지만 pig, pig라고 하지만 예, 복수 형태니까 s 붙인 거고요. 그 다음에 돼지 고기는 pork라고 합니다. P O R K. 따라보세요. Pork, pork. 되셨죠? 뭐 이 뜻밖에 없으니까 돼지고기. 물론 이거는 최고급 단어 뭐 이런 걸로는 또 다른 정치적인 용어가 있긴 하지만 그거는 전혀 지금 필요가 없습니다. 자, 돼지고기만 해보세요. Pork, pork. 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나왔던 것 중에서는 work가 제일 중요하고요. fork나 포, 어, fork나 pork 발음만 구분하시는 것도 좋, 좋고요. pork도 역시 중급 단어입니다. 자, 사 번은 중상급 단어예요. 우리가 코르크라고 보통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예, 그래서 나무가 재질인데 뭐뭐 막는데 쓰이는 거 해보세요. Cork, cork. 중에서 중상급, 그 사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코르크, 코르크를 cork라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은 그 식당 같은 데 가셨을 경우에 외국에서 내가 마시고 싶은 와인을 가져가서, 예, 그 다음에 예를 들면 뭐 돈을 뭐 만 원 혹은 뭐 십 달러 이런 식으로 지불하면, 그렇죠. 바로 그냥 가져온 와인을 먹을 수 있게. 그래서 코르크를 따는 거죠. 그걸 corkage라고 하잖아요. C O R K A G E. corkage예요. corkage. corkage라고 보통 해요. 예, 그런데 어쨌든 그 단어는 최상급이라서 그렇게 cork는 와인이나 이런 것과 연동시켜서 알아두셔라. 참고로 포르투갈이라고 있죠, 여러분. 예, 유럽의 맨 서쪽 끝이요. 대항해 시대를 열었던 이 나라에서는요, 이 코르크가 굉장히 많이 발달돼 있어요. 그래서 가면 코르크 관련된 기념품이나 그러한 명패 혹은 예, 그러한 여러 가지들을 많이 보실 수 있다는 것도 한번 알아두세요. 됐죠? cork. 그 다음에 참고로 최고 어려운 단어이긴 한데 영화에서는 꽤 등장을 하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얘는 나중에 하셔도 돼요. 예, 그러니까 얘는 지금 살짝 들어두세요. dork. D O R K는요, 얼간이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약간 좀 멍청한 사람이란 뜻으로 dork, what a dork. 그래서 dork가 dork. 그러니까 도, 이게 도른 거죠. 얼간이라 살짝 dork. <laughs> 자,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 똘끼가 있다. 우리가 똘끼가 있다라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D O R K 다음에 Y를 붙이면 dorky 그러면은요, 걔가 얼간이 같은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그거 외우기 되게 쉽죠. 똘끼가 있다. dorky 해보세요. dorky, dorky. 그래서 돌끼가 있다라고 외우시면 되게 쉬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얼간이란 뜻으로 미드나 미국 드라마나 영화에서 자주 등장하더라. 분명히 듣고 헉, 이거 들리네? 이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중상에서 상급이기 때문에 나중에 하셔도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일 번의 work와 오 번의 homework가 전반부에서는 제일 중요합니다. home이 집에서 하는 일이니까 숙제겠죠? 따라해보세요. 이거 home이 아니고 호음이에요. 해보세요. homework. 해보세요. homework. 이 발음을 은근히 많이 틀리세요. 맨날 homework, homework 못 알아들어요. 해보세요. home work인데 빨리 하니까 homework, homework. 숙제란 뜻입니다. 전반부 복습할게요. 오케이, review time. 일하다 work, 일 work, 직장도 work. 됐죠? 자, 두 번째 탁 찍는 거 네, fork. 자, 그 다음에 중상급 단어로는 맞습니다. 갈림길에서 turn right at the fork 하는 식으로 됐고요. 세 번째는 먹는 거 pork. 자, 네 번째는 우리가 코르크 코르크 하는 거. 그래서 스펠링은 외우기 쉽습니다. C O R K, cork 됐고요. 그 다음에 약간 똘끼가 있다 할 때 dork, 그 다음에 dorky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얼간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네, 숙제라고 할 때는 homework 해보세요. 해보세요. homework.
homework 됐습니다. 그래서 work와 homework만 예, 초보분들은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후반부 이어집니다. 육 번 가볼까요, 여러분? 자, 앞에 나왔던 work의 파생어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자, 그 중에 육 번은 중급 단어이지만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이 단어는요. 왜냐하면 산업 전반에 걸쳐서 인간과 인간이 서로 연결되는 거, 그게 전화가 있고 통신, 우리가 아는 모든 것들이, 그죠? 인터넷이 다 네트워크죠. 원래 네트가 여러분 뭔지 아시죠? 엮어놓은 망이잖아요. 그래서 그 망을 가지고 일을 한다 해서 네트워크가 역망 아니면 그냥 망, 아시겠죠? 예, 그래서 우리가 보통 네트워크, 네트워크 하잖아요. 그래서 통신망, 사람의 망, 이런 모든 종류의 망을 전부 다 예, 네트워크라고 한다는 거. 발음 하나만 주의하세요. 절대 이거 넷, 넷, 네트, 그러니까 네트워크 이것도 이상하지만 네트워크, 예, 네트워크처럼 발음하시면 안 돼요. 넷하고 끊어주셔야 돼요. 보세요. 네트워크. 네트워크 이렇게 넷하고 소리를 먹어주셔야 되지 거기다가 네트워크, 네트워크 뭐 이거 네트워크 다 아니에요. 아시겠죠? 발음 하나만 고치셔도 돼요. 육 번은 네트워크. 네, 그래서 네트워크, 망. 칠 번 이거는 중급에서 살짝 위에 중상급 단어입니다. 책에 그리는 예술을 작업으로 했다 해서 art work죠. art work. 얘도 artwork 하지 마시고 art work. 그래서 삽화, 책에 들어가는 예술 작품에서 삽화 혹은 예술품을 art work라고 합니다. 해보세요. art work. 얘는 중상이니까 나중에 하셔도 돼요. 아시겠죠? 됐습니다. 해보세요. art work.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후반부에서는 네트워크 정도만 알아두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팔 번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팀워크, 팀워크 하잖아요. 그래서 팀이 함께 해야 되는 work, 일. 생각보다 쉽죠. 그래서 발음만 주의하세요. 팀워크, 팀워크가 아니고요. 팀이 이에이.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죠. 바다라는 단어 하면서 영어에서 이에이나 이이가 들어가면 전부 다 긴 이 소리가 난다고요. 그래서 해보세요. 이게 팀, 이게 써있기는 태암이라고 써있잖아요. 그게 아니고 팀이에요. 길게 해보세요. 팀, 팀. 그럼 스펠링 외우기도 쉽습니다. 이게 태암처럼 써있지만 이에이나 이이는 이 발음 나는구나. 해보세요. 팀. 그 다음에 work, teamwork, teamwork. 그러면 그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협업 활동을 이야기합니다. 협업 작업. 제가 뭐라 써드렸나요? 네, 협동 작업, 협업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협업. 아시겠죠? 그래서 협동 작업 아니면 팀워크. 이건 예문 하나 해드릴게요. 이거는 비즈니스 영어로 꽤 쓰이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팀워크가 필요해. 좋은 협업이 필요해. 협동 작업이 필요해. We need 보세요. We need. 이것도 need 하지 마시고 need. 보세요. 여기도 e잖아요. 발음이. Need 필요하다. 뭐가요? Good teamwork. 좋은 예, 협업이 협동 작업이 필요해. We need good teamwork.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어려운 거 없어요. 그래서 일 번부터 팔 번까지는 다 오알케이고요. 구 번, 십 번이 이알케이인데 발음은 똑같아요. ork예요. ork. 아시겠죠? clerk, clerk. 아시겠죠? 그래서 거기 써 있는 것도 이렇게 써 있는 발음 있죠? 삼자 거꾸로 옆으로 해놓은 것처럼 그게 er 발음이에요. 그러니까 er, er 이 발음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까지 했던 발음이에요. 그 발음기호를 특별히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스펠링 보시고요. 자, 구 번은요. clerk예요. clerk. clerk라고 하시면은 그게 뭐예요? 그렇죠. er 발음 똑같이 나죠. 그래서 예, 점원을 이야기합니다. 뭐 서점이나 혹은 가게나 이런 어떤 가게에서 일하시는 분 해서 해보세요. clerk, clerk. 아시겠죠? 예, 그래서 점원을 이야기합니다. 요거는 중급 단어예요. 나중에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후반부에서는 network 육 번 아니면 팔 번 정도 teamwork 들어본 거잖아요. 둘 다. 자, 그 다음에는 상급 단어 맨 마지막. 자, 구 번은 따라 하셨나요? 해보세요. 시작. clerk. 마지막 jerk. 십 번은 jerk. 이거는 상급 단어예요. 중상 정도 되는데 얘도 구어체에서 많이 쓰거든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dork란 얼간이란 단어 기억나세요? 지나가는 말로 제가 해드렸죠. 얼간이. 그래서 똘끼가 있다 해서 dork, dork. 그죠? 예. 그런데 jerk가 바로 J E R K. 그러면은 예, 뭐예요? 그렇죠. 바로 아, 뭐랄까요? 남의 그 배려, 남에게 배려하지 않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못된 짓을 하는 애들 있잖아요. 그래서 such a jerk 이렇게 하는 표현이 미드에서 되게 많이 들려요. 그러니까 뭐 남자애가 무슨 사고를 쳤다, 혹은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못된 짓을 했다. 그럴 때 야, 걔 정말 망나니 못된 놈이야, 나쁜 놈이야 이럴 때 예, such a jerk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J E R K. 그런데 이게 어떤 뜻이냐면 원래 동사로는요, 잘 보세요. 이렇게 훅 당기는 거 있죠? 그래서 이게 당기다는 뜻도 있어요. 이 뜻으로는 중에서 중상 정도 사이예요. 그래서 이게 나쁜 놈 혹은 휙 당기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육포 같은 거 보면 거기에 이렇게 담궈서 먹잖아요. 원래 옛날에. 그래서 얘가 beef jerky라고 있잖아요. beef jerky, J E R K Y 이렇게 당겨서 먹잖아요. <laughs> 그래서 거기서 jerk라는 단어가 나왔다고 같이 연결시켜서도 보시면 기억이 오래 날 것 같아요.
맨 마지막으로 최상급 단어 중에 하나. 여러분, 터키라는 국가 아시죠? T U R K. 그 터키라고 하는 국가에서 나온 단어예요. 근데 영어 단어로 존재해요. 그래서 어, 혁명 혹은 혁신을 원하는 젊은이란 뜻으로 에너지가 가득 찬 예, 혁신을 원하는 젊은이를 예, Turk라고 하고요. 옛날에 우리나라 그룹 중에 그렇죠. 꽤 됐을 거예요. 영턱스 클럽이라고 있었어요. 근데 그 영터크 할 때 그 영턱스 할 때 그 턱스가 턱스가 뭐지? T U R K에 여러 명이란 뜻으로 S를 붙인 거예요. 그래서 Turk가 예, 터키 사람이란 뜻도 되고 동시에 젊은이란 뜻도 있다는 거, 이거는 상급의 뜻으로 나중에 하셔라. 자, 다 구분해 드렸습니다. 후반부 복습할게요. 오케이. 육 번은요. 알아두셔야 돼요. 물론 중급이니까 전반부에 비해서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network, 발음만 네트워크 아니죠? net, network는 더 아니에요. network예요. 끊어서 망 됐고요. artwork는 미술품, 삽화 됐고요. 팔 번은 알아두시면 좋죠. teamwork. 그래서 we need good teamwork. 예, 그래서 좋은 협업이 필요하다 됐고요. 구 번은 clerk, 점원, 중급 단어. 마지막 자 십 번은 예, 상급 단어라고 말씀드렸죠. jerk. 그래서 나쁜 놈 아니면 휙 당기다라는 뜻으로 됐고요. 그다음에 Turk는 터키 사람 혹은 예, 젊은이. 그래서 여러분 노래 중에 영턱스 클럽도 있지만 그 라드 스튜어트 I am sailing 하고 부르는 노래 있잖아요, 여러분. I am sailing. 그 라드 스튜어트가 부르는 노래 중에 Young Young Turks, Young Turks라고 하는 그 노래가 있어요. 제목이 Young Turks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에, Don't let them push you down, don't let them push you round 이런 노래가 있는데 그 제목이 Young Turks라고 하는 거 한번 나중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됐죠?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 때까지 건강 잘 챙기세요. 주위에 네, 좋습니다. 여러분 좋은 에너지 많이 나눠주시고요. Thanks a lot. Take good care. See you next time. Bye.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자, 그냥 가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알림벨, 그리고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고맙습니다. Thanks a lot. Bye.